Because uh, r your country is so beautiful, and also people so nice. Yeah, people so nice like that. this. Nice for you. Can you recommend me good tourist attraction in here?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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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그거보다 더 중요한 우리가 역사적인 흔적을 찾아봅시다. 여기에 벙커가 있습니다. 벙커를 여러분과 함께 지금 당장 봐야 될것 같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벙커 죽이네 진짜 와. 그리고 제가 벙커에 대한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는데 그 벙커가 엠베로우자는 40년 동안 여기를 독재했던 파라노이 디케이터 즉 편집적인 적 약간 환상이 사로잡혀 있던 독재자였습니다 그 엠베로우자란 사람이 독재를 하면서 열강으로부터 침략을 받을 거를 걱정한 나머지 그때 당시에 가구수보다 많은 75만 호의 벙커를 곳곳에 지어놨어요. 그래서 그 알바니아가 원래 이름, 불렸던 이름이 벙커의 나라였어요. 벙커의 나라. 이 벙커는 곳곳에 있어요. 근데 그 벙커가 지금 어떤 용도로 사용될까요? 흠. 자, 지금 여기 치즈. 키 이거는 Q 타입이거든요. 내가 저번에 여기서 뭘 발견했냐면 여기 그냥 벙커 있다씨 <목소리> 우와! 우와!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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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두두두두두둑 와씨 약간 여기 그거 나네 와 냄새 완전 그냄새나네와 미쳤다 어, 성냉이 냄새나네아 미쳤네 성냉이 냄새난다 와 미쳤다 남자 그거 냄새 난다 와 성냉이 냄새난다 근데 이거 왜 지금 이렇게 흉물스럽게 방치가 돼있냐면 요 위에 보면 너무 단단하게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지금 이 나라가 재정도 힘든데 철거하는 비용이 더 드는 거야 그래서 이제 곳곳에 이렇게 방치해 놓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은 화장실로도 쓰이고, 침지로 한번 들어가 볼까? 어, 성육 차원에서 말하는 게 때문에 여기 안에 들어가면. 가보자. 아, 오, 진짜 그. 오, 진짜 확실히 그 중학교, 고등학교들이 어그 저기 뭐냐, 엄마 몰래 그 휴지 갖다 놓고 한그 냄새가 진짜. 너, 어 그, 이거, 이거 맞네 맞네 찐득찐득한 거어 밟았어 내가 지금 아, 젠장. 와 진짜 휴지까지 써야빨에서 피묻은 리고 있는 거 보여 야 여자를 그렇게 해요. 여자가 그, 어? 그럴 때는 하면 안 되지 씨. 토니 휠러라는 미국의 유명한 작가가 토니 힐러라 검색해보세요 네. 잡지사에다가 어떤 기고를 했냐면 우리 미국의 젊은 세대들은 자동차 뒷좌석이 사랑 애정인각의 장소였다면 이 나라 알바니의 젊은이들은 이렇게 버려진 벙커가 그들의 성교의 사랑의 장소였다. 이렇게 기고를 해요. 이거 실제예요, 실제. 여러분 찾으면 나와요. 이거는 역사적인 현장인 거예요. 그냥 뭐냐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 지금 여기서 지금 제 코로 지금 찌는 듯한 그 남자 그 냄새가 나잖아. 그 남자 그 배암 냄새. 그 냄새가 찌는 듯잘 나는데 보면 지금 다 밖으로부터 음, 엄폐가돼 있잖아. 그러니까 야밤이나 이럴 때 남자애들, 여자애들 그런 젊은 애들이 여기 와서 그런 걸 하는 거예요. 보면 끈적끈적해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laughs> 엄마 몰래 막, 어? 엄마 몰래 막, 어? 눈 왕따시만 해줘가지고 막문 막 살짝살짝 보면서 막 어? 잡지 속에서 뭐 이렇게 살살살 꺼내가지고 막 어? 있잖아. 여러분, 그, 안녕하세요. h e 아 지금 사실 지금 저아 지금 들어오려고 하셨던 분들인데 내가 지금 미리 들어와 가지고 지금 이동을 하고 있고 자리를 갑자기 뜨고 계시고요 여러분. 야, 유튜브 레전드 각이긴 하나 진짜 갑자기. 제가 먼저 들어와 있었네요. 자, 지금 자리 빨리 비켜 줘야 돼요. 아, Hey friend. 어, Am Korean live streamer. You want to use this one? n You guys you guys want to use? 토니 힐러라는 사람이 실제로 알바니에서한달반 정도를 여기에서 머물러 간 다음에 유명한 서적 출판사에다가 출판을 기고를 하는데 알바니아의 친구들은 그렇게 방치된 수많은 벙커가 우리 그들의 따뜻한 장소가 되고 있다 그토니힐러라는그 작가의 생각이에요 그분이 여기 실제, 실제로 여기서 계신 다음에 그거를 자기가 목격한 걸 많잖아 목격하잖아 사랑을 표시해놓고 있지 사랑 파트 왜냐면 이 뚜껑만 열면 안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 이거만. 여기 들어가고 싶으면 어디로 가면 되냐면, 요거 열고 들어가면 지금 열렸잖아, 잠깐 살짝. 졸로 해가지고 쭉 들어갈 수가 있어. 이게 이제 밤에 막좀신는 소리가 들리고 하니, 아, 이걸 보고 의아하게 생각해서 봤더니 진짜 그거 하고 있더래, 여기 젊은이들이. 그래서 그거를 이제 기고를 한 거야, 거기다가. So I'm making some important i n t e r v e w content for my live show. So, 여러분, 안녕해주세요, 헬로. 3 second time delay. Uh, this is a people's number. and a l l people watching from South Korea. Hello, hi, hello. Yeah. Interesting, no. uh? <laughs> we communicate with them simultaneously like that. Nice meeting you. Oh. So you are born here in Albania. a yeah. 아, uh, you from here. 여러분 이거 알바니아 친구고요 여러분. You look like a baby doll이라고. Oh <laughs> my <laughs> god. Visually, Korean people use this for like a finger love. We call this finger love because it looks like a heart. Like yeah. That? Yeah, like that, like that. Oh. Yeah. Interesting. r i g h u This COVID-19, uh, how did COVID-19 make you feel about living in here? Everything is crazy, not good yes. for you. Uh, nothing is going okay. Nothing is going normal. Uh -huh. Everything is terrible. Like okay, that means like a, this kind of effect to you in negative way, right? Yeah. kind of right? Yes. Uh -huh, interesting. Uh, online school is, uh -huh. uh, the worst thing. So yeah. instead of going to the school, just the online school now. Yeah. I'm... You don't need to go school. No. This is lucky you. No, Not you ah, <laughs> you, would, you would hang out with your friends. Wow. Uh, the many Korean people they want to be in here like me, traveling here like me, because uh, here your country is so beautiful, and also people so nice. Yeah, people so nice like this. That. nice for you. Can you recommend me good tourist attraction in here, uh, local attraction, because I want to show them. Yeah. Okay, okay. uh, Natural tourist. Uh, a lot of buildings uh, you can find uh, a lot of uh... Okay, so hopefully uh, I hopefully you have a chance to visit South Korea in the future by uh, country I strongly recommend to you to go there in South Korea because you are from South Korea Please uh, remember this good memory in your life and I can can I put this uh, like an interview on my YouTube channel Okay thank you my friend okay bye bye, bye, -bye. God. 저 친구가 보면 여러분, 영어를 완벽히 구사하는 친구는 아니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진짜 겁먹지 않고 다가가서 막 뭐라도 얘기를 하려고 하는 그 모습이 대단한 거야, 사실. 그리고 내가 보니까 이 나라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사교성이 있어요. 그리고 뭔가 안에 좀 내재되어 있는 친절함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먼저 다가가고 또는 내빌 때 사람들이 기꺼이 수용해주고 같이 함께 해주는 그런 사람들이네 Hey brother, how can I call this is bunker in here? Uh, bunker, this? Uh, you guys, your a e language, how can I call this? 어, 이 나라 말로 또 따로 있다 토시카라고 하거든, 토시카 토시카라는 그게 점선이라는 뜻이래, 점점 점 단위로 이렇게 벙커가 많다 그래가지고 토시카, 토시카 그런다던데 성적으로 개방돼 있는 나라인가요? 하는데 개방됐고 안 됐고는 저는 몰라요 그거보다 그냥 그렇게 젊은이들이 그렇게 돈이 많거나 하진 않다 보니 그런 것들을 미국에서 이제 이렇게 여행 온 작가가 보고 그 기구하고 올릴 정도였다. 그냥 거기까지 그냥 있는 팩트 그대로. 거기에다가 제가 뭐 성적으로 개방했습니다. 아닙니다 하면은 이 날에 대한 저의 편견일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사실만 말씀드릴게요.